안녕하세요. 포마수학부의 강창성입니다. 자, 이번에는요, 자연수 분할에 관련된 문제 한번 풀어보는데, 근데 어, 출제자가 정의한 내용 그대로와 여러분들이 배웠던 내용이 약간 차이가 있어서요. 그렇죠? 어? 그걸 좀 주의해야겠고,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요, 자연수 분할에 관련된 어, 하나의 자주 쓰이는 공식 정도 하나는요, 이번 기회에 좀 익혀두도록 하세요. 알겠죠? 익혀두도록 해라. 출발해보자. 자연수 n을요, 두 자연수 엔원, 엔투의 합. 자연수 n이 있는데 n을요, 두 개의 자연수 이렇게 쪼개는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앞에 있는 게 당연히 엔원이 엔투보다 크거나 같다. 즉 이런 상태. 뭐야 이거? 자연수 n을요, 두 개의 자연수로 분할한다 이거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나타내는 방법의 수를, 이렇게 나타내는 어, 방법의 수를요, 피엔이라고 했어요. 그렇죠? 이렇게 나타내지는 두 개의 자연수로 쪼갤 수 있는 방법의 수 피엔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렇죠? 그런데 원래는요, 이 피엔은 우리가 배웠던 대로 하면 이렇게 써야 되는 거죠. 어떻게? n이라고 하는 자연수를요, 두 개의 자연수로요, 파티션 쪼개는 거니까 우리가 배웠던 대로 쓰면 어떻게 쓰는 거야? 이런 경우의 수가 p, n이라고 하는 걸 두 개로 쪼갠다 이거잖아요. 그렇죠? 지금 이 내용을요, 출제자는요, 이렇게 쓰고 있는 거야. 그죠? 이 내용 n이라고 하는 자연수를요, 두 개의 자연수로 쪼갠다라고 하는 이렇게 배웠던 자연수 분할의 내용을 출제자가요, 요렇게 주고 있는 거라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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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고 있는. 사실상 요 빨간색 내용이 이놈이니까 이제 앞으로 피엔은요, 피엔 어떻게 독해? A라고 하는 자연수를요, 두 개의 자연수 쪼갠다. 이 문제 풀 때 이렇게 독해야 되는 게 일단 이게 첫 번째 관건. 알겠냐? 이미 배웠던 내용이라고. 얘를요, 이렇게 독해한다고. 알겠죠? 출제자가 이런 상황을 이렇게 정의했으니까 얘를 이렇게 독해한다. 첫 번째 내용이야. 다음 두 번째는요, 이거 공식 하나 알아두세요. 그렇죠? 얘는요, 이 공식이 있는데 가우스 얼마다? 이분의 n. 지금 지금 거기에서 기역에 나와 있잖아요. 그렇죠? 기역은요, 당연히 기역은 피엔이요, 가우스 이분의 n 오라요. 그렇죠? 자, 요 공식 항상 그래서요, 기역이다. 기역은요, 지금요, 피엔이요, 피엔이 가우스 이분의 n이냐 물었었는데, 그렇죠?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도요, 당연히 어, 알아야 될 내용이고, 그 다음에 어, 요 정도는요, 좀 기억을 해두, 해둔다. 알겠죠? 왜요? 이거 나중에 나올 때 맨날 세고 있는데, 그죠? 어, 이 정도는 세지 말고 가우스 이분의 n 이거 공식 알고 있으면요, 매우 쉽게 두 개짜리 처리가 가능합니다. 한번 보여줘 볼게요. 자, 보여줘 볼게. 원리는 다음과 같아요. 일반적으로 증명하면 좀 피곤하니까, 자, 봐. P, n이 이일 때, 그쵸? 몇 개 해볼게. 해본 다음에요. 왜 그런지는요, 원리는 짝수 홀수에 관련된 이야기인데, 그쵸? 가우스가 들어가서 짝홀수에 관련된 이야기인데, 봐요. 얘는요, P 얼마, 이거 한 가지죠? 한 가지예요. 그쵸?
일단 이렇게 쓸까? 이렇게 쓰자. 자, 이를요 두 개로 쪼개는 방법. 일 더하기 일 맞아요? 따라서 얘는요 일이죠. 그쵸? 다음 삼을요 요 n을 좀 바꿔가면서 핵심은 두 개로 자연수를 쪼갤 때요. 그쵸? 삼은 뭐가 있어요? 이 더하기 일하고요. 끝이죠. 그쵸? 얘는요 한 가지예요. 그쵸? 그러니까 짝수 홀수일 때 늘어나질 않는다 이거야. 그쵸? 안 늘어나. P 사, 이가 돼야지만 딱 맞아 늘어난다 이거야. 그쵸? 왜요? 사, 이는 다음 같죠? 삼 더하기 일도 있고요. 이 더하기 이, 어, 사, 삼 더하기 일도 있고요. 이 더하기 이도 있으니까 몇 가지요? 두 가지요. 이제 늘어나죠. 다음에 P 오, 이는요. 오, 이는요. 오, 이는 오, 이는요. 삼 더하기 이가 있고요. 아, 사 더하기 일이 있고요. 삼 더하기 이 있으니까 두 가지. 그쵸? 예, 안 늘어난다고. 그쵸? 이런 걸 표현한 방법이 저런 가우스 표현법이 있다는 걸 알아두세요. 그쵸? 좀 더 해볼게. P 육, 이는요. 이제 늘어나겠죠. 그쵸? 왜냐면 오, 일, 그 다음에 사, 이, 삼, 삼. 요 삼, 삼. 요 새끼 때문에 그러겠냐? 삼, 삼. 딱 짝수일 때는요. 두 개로 쪼갤 때 맞춤, 맞, 맞춤을 어떻게 해요? 똑같은 숫자 두 개로 쪼개지는 것까지가 가니까 세 가지로 이렇게 늘어난다고. 그쵸? 근데 피 칠, 이는요. 칠, 이는요. 칠 자체가 두 개로 쪼갰을 때 삼 점 오, 삼 점 오 이건 안 되거든. 이해 갔어요? 삼 점 오, 삼 점 오는 안 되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돼요? 어차피 사, 삼, 아니 뭐야 다시 육, 일, 오, 이, 사, 삼 세 가지로 끝나는 거야. 안 늘어나. 알겠죠? 안 늘어나. 하나 더 해볼까요? 이제 늘어나겠죠. 왜요? 팔은요 사, 사까지 내려갈 수가 있으니까 봐요. 칠, 일, 육, 이, 오, 삼, 사, 사 네 가지. 알겠어요? 그러니까 아, 얘가 두 개로 파티션, 자연수를 두 개로 분할할 때요. 분할할 때 요 n의 값이요. 짝수면은 짝수인 다음에 홀수일 때는요 변함이 없다가 다시 짝수가 되면 늘어나고, 홀수일 때는 변함이 없다가 짝수일 때 늘어나고요. 변함이 없다가 짝수일 때 n이 짝수 하나씩 늘어난다 이거지. 그치? n이 짝수예요. 이거를요 저 가우스를 표현한 것 뿐이에요. 그쵸? 됐어요. 따라 얘는요 얼마입니까? 저 공식을 알고 있다면 이분의 얼마야? 가우스 이분의 이, 일이죠. 얘는요 저 공식을 알고 있다면 가우스 이분의 얼마입니까? 삼이니까 삼이죠. 일 점 오니까 일이에요. 그쵸? 딱 중간에서 얘는 딱 맞춤 맞게 끝나고 얘는요 어, 오 같은 경우에는 삼이가 끝이니까 얘랑 뭐 차이가 없다고. 어떻게 얘는요 가우스 얼마 이분의 사니까 이 이렇게 정리되는 거고, 가우스 이분의 오 해서요 이 점 오니까 이밖에 안 되는 거잖아요. 그쵸? 그런 내용입니다. 이제 이걸 일반적으로 증명하면요 조금 시간도 걸리고 니들이 괴로워하니까 이렇게 기억해. 어떻게? 아, P n이라고 하는 자연수를요 두 개로 쪼갤 때 이 n이 짝수면은 깔끔하게 깔끔하게 반으로 다 쪼개서 끝까지 갈 때까지 가는 거고, 그 짝수 다음에 홀수가 나오게 되면은요, 어떻게 돼요? 홀수를 이로 쪼개지면 어차피 엇박자가 나잖아. 하나가 더 크고 작으니까. 알겠어요? 그러니까 요거 다음에 홀수일 때까지는요, 홀수가 돼봤자 이로 쪼개지면은 어차피 영 점 오가 나타나죠? 가우스가 버려버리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이 공식 그대로 쓸 수 있는가? 그쵸? 그래서 피엔이요. 이렇게 해봤더니 맞다. 이렇게 기억을 옳다고 해도 좋고요. 그 다음에 결과적 궁극적으로 지금은 이런 표현을 어떻게 쓴 거예요? 이 이는 지금 쓸 필요가 없죠? 얘 지금 이 안 쓰고 있잖아. 그쵸? 이 안 쓰고서 피엔이 곧 P 얼마, 이게 지금 피엔이야. 그죠? 니들이 배웠던 이것은 이거다라는 공식도 알아두세요. 알겠죠? 알아둬라. 다음 기역은 옳아요. 자, 니은 볼까? 니은? 니은은요. 피엠 플러스 N. 아, 이것이요. 피엠 다음에 더하기 피엔 이렇게 묶고 있는데, 다시 한번 이건 너희들이 이제 익숙하지가 않아요. 그쵸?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바꿔 써줄게. 너희들 배웠던 대로면요, m 더하기 n이라고 하는 이러한 자연수를요, 지금 두 개로 쪼개는 거를 이렇게 표현하고 있잖아, 문제에서. 알겠죠? 그죠? 얘도 마찬가지로 m이라고 하는 자연수를 어차피 두 개로 쪼개는 거를 정해놓은 거니까 이렇게 바꿔서 니들이 아는 대로 바꿔 써주면 이렇게, 그쵸? 아는 대로 바꿔 써줬는데 선생님 이게 뭐예요? 물으면요, 이건 정말 곤란하죠. 그쵸? 아는 대로 바꿔 썼는데 이것도 모르고 이것도 모르고 아무도 <laughs> 젠장. 그쵸? 자, 자연수, 이러한 자연수를요, 두 개의 자연수를 쪼개는 경우의 수를 표현한 방법이야. 방법이야. 여기까지, 여기까지 됐어요. 그쵸? 된 상태에서 이제 이게 성립하냐고 물었잖아. 물었잖아. 따라서요, 이거는요, 이제, 어, 우리가 배웠던 공식, 이게 뭡니까? 이게요. 이거죠. 가우스 이분 얼마다? m 플러스 얼마 n 이렇게 쓸 수 있겠고요. 그쵸? 다음에는요, 가우스 이분 얼마다? m이라고 쓸 수 있겠고, 얘는요, 가우스 얼마다? 이분의 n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그쵸? 됐죠? 됐어요? 지금 아까 기역에서 설명했었지만 기역 때문에 이걸 이렇게 쓰는 것까지 됐고요. 된 상태에서요, 엠엔이, 엠엔이 짝수냐 홀수냐에 따라서 문제가 좀 바뀐다 그랬었잖아. 그쵸? 그것 때문에 이로 나눠서 가우스 썼던 것 뿐이고. 따라서요, 봐요. 우리가 파악해야 할 게 엠엔이, 자, 첫 번째 m도 짝수고요. 이게 지금 자 되나 안 되나 성립하는 골라면요, m이 짝수, n이 짝수일 때부터 출발해서요, 어떤 거야? 순서 쓰자 이거. 팔 아프다. 그쵸? 자, m, n 있는데 이것이요, 네 가지 경우가 있죠. 어떻게 해요? 짝수, 짝수일 때 또는요, 뭐가 있어요? 엠엔이 짝수, 짝수 또 뭐 있죠? 네. 짝수, 짝수 또요. 짝수, m이 짝수고 홀수일 때 홀수, 짝수, 홀수, 홀수 이렇게 몇 가지예요? 총 네 가지가 있다. 그쵸? 네 가지. 그쵸? 네 가지 한번 생각해 보자고. 잘 봐요.
짝수 짝수일 때입니다. 짝수 짝수요. 선생님이요. 짝수 짝수니까 이럴 때는요. M을, M을 선생님이요. 이피. 다음 N을요. 이큐라고 할게요. 이큐. 그래요? 이피큐, 이피큐. 이러면 P 더하기 Q. P 더하기 Q는 P 더하기 Q로 나와요. 그렇죠? 짝수 짝수면 이렇게 나오겠죠? 자, M이 이피면은요. 어떻게 이피면은요? 이 해서요. P로 나타나고요. 어, Q에서 Q로 나타나죠. 그렇죠? 맞네요. 이럴 때는 성립합니다. 알겠죠? 이럴 때는 요놈이 성립한다고. 이해 갔죠? 다음. 잘 들어 좀 어렵다. 일단 저 기역을 잘 이해해 놓고요. 저 공식 알아놓은 상태에서 봐야 돼요. 그렇죠? 짝수 홀수 때 어떻게 될까요? 짝수 홀수면은요. 얘 이제 이런 식으로 할까요? 이큐 플러스 일 괜찮잖아. 그렇죠? 됐습니까? 그럼 봐요. 얘는요. 얘는요. 이제 어떻게 돼요? 얘는요. 이피, 이피, 이큐 플러스인데 플러스는 아까 설명했듯이 천천히 해볼까? 천천히 다시 한번. 얘 홀수면요. 이제 여기가 이큐 플러스 이렇게 돼요. 그렇죠? 넣어주면은요. 이피 플러스 이큐 플러스 일이니까 그거를요 이로 나눠주면요. P 더하기 Q 더하기 영 점 오 나타나잖아. 영 점 오. 그렇죠? 그러니까 얘는요. P 더하기 Q 그냥 똑같아요. 알겠죠? 짝수 홀수일 때 그냥 얘는 P 더하기 Q야. 얘가 짝수면요. 이피니까 P로 나타나고요. 홀수면 이큐 플러스 얘도요. Q 플러스 영 점 오니까 Q로 나타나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것도 돼요. 어, 얘도 돼요. 이제 맨 마지막 이것만 봐주면 돼. 홀수 홀수일 때. 그렇죠? 요게 되나 안 되나? 이피 플러스 일, 이큐 플러스 일이요. 그렇죠? 넣어주면 어떻게 돼요? 여기 넣어주면 이제 이피 플러스 일 이것 때문에 안 되는 거지. 그래서 봐. 이피 플러스 일, 이큐 플러스 일 더해주면요. 요 놈이 어떻게 더해주면요. 이피 더하기 이큐 더하기 이가 돼요. 알겠어요? 그죠? 그걸 이로 나눠주면요. P 더하기 Q 더하기 일이 되잖아? P 더하기 Q 더하기 일은 정수니까 어떻게 해요? 가우스 탈출 가능. 그냥 이렇게 나오죠. 그쵸? 언제 홀수 홀수일 때. 얘는요. 이피 더하기 일 해주면 이로 나눠주면요. P 더하기 영 점 오. 그러니까 P로 나타나요. 그쵸? 얘도 마찬가지죠? N이 이큐 플러스 홀수면은요. Q 더하기 영 점 오, 영 점 오 버리고 Q로 나타나. P 플러스 Q랑 얘랑 같지가 않잖아. 일 때문에. 그쵸? 따라서 네 번째, 즉 언제요? 얘가 홀수고 얘가 홀수일 때 M이 홀수고 N이 홀수면 이건 성립하지 않습니다. 니은은 항상 옳은 게 아니에요. 알겠죠? 얘 갔어. 그러니까 이 왼쪽에서요. 저 가우스를 써가지고 왜 쓴 거야? 가우스 아니요. 이것이 짝수일 때 홀수일 때, 홀수일 때는 이로 나눠서 영 점 오가 나타나기 때문에 그래서 어떻게 돼요? 그 홀수 하나 더 추가된 것들이 의미가 없다고. 알겠냐? 어이, 홀수 하나 더 추가된 게 의미가 없다라는 걸 정확히 이해했냐 이거죠. 그렇죠? 됐어요. 따라서 기역은 놓고 니은은 틀려. 디귿 갑시다. 디귿. 디귿은 다음 같아. 디귿은 지워버리고 지워버리고. 자, 디귿은요. P N제곱 P N제곱 이것이요. P N의 제곱가 아니라 이렇게 물었어요. 그쵸? 일단 낯서니까 우리가 배웠던 대로 바꿔주면 다음과 같이 얘는요. 얘는요. 피엔제곱은 다음과 같이 쓸 수 있겠냐고. P 엔제곱이라는 자연수를요. 이로 파티션 쪼개는 경우의 수. 얘는요. 얘는요. 피엔을 먼저 한 다음에 나중에 제곱한 거야. 알겠냐? 따라 얘는요. 피엔 먼저 하고요. 그 다음에 뭡니까? 그 다음에요. 이로 쪼갠 거. 얘가 얘잖아요. 그쵸? 그 다음에 이 경우의 수를 제곱한 거니까 전혀 다른 이야기입니다. 알겠죠? 선생님이 얘기했잖아. 지금 이렇게 숫자 정의한 내용을요. 이렇게 파악하는 것까지가 일 단락. 이게 잘 이루어져야 돼. 이 상태로는 좀 낯서니까 우리가 배웠던 대로 바꿔주면 출제자가 묻고 있는 이놈은요. 이거를 묻고 있는 거라고. 여기까지 됐죠? 그럼 봐요. 자연수 분할에서요. 두 개로 쪼개는 건요. 우리가 가우스 공식 익혔으니까. 그쵸? 좌변부터 써주면 어떻게 되나? 얘는요. 가우스, 가우스 얼마입니까? 예. 이분의 얼마 들어가? n제곱 이거예요. 그쵸? 이게 좌변이 알겠죠? 얘가 좌변이다. 우변은요. 우변은 요거 가우스 써주면 어떻게 돼요? 얘는요. 가우스 이분의 n 한 다음에 이거의 제곱이죠. 그쵸? 이렇게 되는 거야. 그쵸? 이게 늘 성립하냐는데요. 일단 말이 안 될 것 같은데. 그쵸? 한번 해보자. 그쵸? 일단 n이 뭐야? n이 짝수일 때부터 할까? n이 짝수야. n이 약한데 짝수면은요. n 대신에 이 케이 넣어볼까요? 이 케이 넣어주면요. 얘는 넣어주면 사 케이 제곱, 사 케이 제곱을 이로 나눠요. 이 케이 제곱, 가우스인데요. 이 케이 제곱 그냥 나오죠. 이 케이 제곱 이렇게 돼요. 그쵸? n이 짝수일 때. n이 짝수면은요. 이 케이 넣어주면 이 약분되고요. k죠? 가우스 k는 얼마입니까? k죠? 제곱해요. 케이 제곱이죠. 아유, 짝수일 때부터 안 되시네요. 그쵸? 됐어요? 따라 얘는요. 애초에 성립하지 않는다. 숫자를 넣어봐서 반례를 찾아도 좋고 알겠어요? 하여튼 안 돼. 중요한 건 얘가 뭔 말인지 알아야지만이 뭐 숫자를 넣어보든 아니면 일반적으로 풀든 할 거 아니야. 그쵸? 어? 여기까지 독해가 돼야 되겠다고. 이 독해된 걸 이렇게 쓸 수 있겠냐고. 알겠냐? 따라서 이번 문제는요. 결과적으로 거의 기억에 있었던 게 다야. 앞으로 앞으로 자연수 분할, 어떤 자연수를요. 두 개의 자연수를 분할할 때 그때의 그 서로 다른 분할하는 경우의 수는 항상 가우스 이분의 n이다. 꼭 기억해 두시고 잘 활용하도록 하세요. 이 문제 말고 다른 거 풀 때라도 이해 갔죠? 이번 문제 풀이는 여기까지입니다.